레이스 장갑이 소, 아니 때밀이 장갑이 소리쳤어요.
때밀 장갑이 소리쳤어요. 누구 레이스 장갑 본 사람?
분장갑.
누구 레이스 장갑 본 장갑?
선생님이 물었지만
선생님이 보였지만 다 아이들은 다 얼굴만 쳐다볼 뿐이었어요. 안 돼!
야.
선생님!
안 돼!
응, 선생님!
안 돼!
안 된다고.
선생님, 레이스 장갑 저기 있어요.
네, 선생님, 레이스 장갑 저기 있어요.
가죽 장갑이
가죽 장갑이
스위칭.
소리쳤어요.
쳐 있었어요.
소리쳤어요.
이렇게 한다.
응, 가죽 장갑이 가리키는 쪽을 봤더니
지
레이스 장갑이
레이스 장갑이 갯바위 쪽에서 손을 흔들고 있다.
음,
울면서 흔들고 있다.
음.
울면서 끄끄끄끄.
바닷물이 들어오는 줄도 모르고
응, 어, 그거 그만 봐.
목장갑이 말했어요.
못생겼어.
미,
똑같아.
어떡해!
어떡해. 물이 점점 차오르고 있어. 네.
엄마.
비닐장갑이
장갑이 눈을 탁 했대요.
그런데 나 모양대로 이거 자르고 싶어요. 이거 모양대로 자르고
얘들아!
얘들아,
싶어.
선생님이
선생님이 내 이거
이거 엄청 어려운데 자르기.
구조대를 불러올 테니까
구조대에 불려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아빠 이거 자르 모양대로 자르고 싶- 모양대로 자르는 거 엄청 어려운데요.
선생님이 재빨리 마을 쪽으로 달려갔대요.
그러겠다. 이건 어려울 것 같아.
선생님은 기다리는 동안
아빠가 잘라주세요.
이걸 아빠가, 아빠도 못 잘라, 이거는.
안에도 물이 점점 차오르요. 안 되겠다. 내가 수영을 가야니까.
이거를, 이걸 모양대로 잘라달라고?
네.
아이고.
갯바위에 가서 대, 내 장갑이 되어 있게.
엄청 어려운데 꼭 잘라야 돼.
고무장갑이 물 차오르는 갯바위.
그리고 그러고 모양대로 자를 수 있게.
바위. 어, 어떤, 어떤 글씨가 나와요?
음, 고무장갑이 물이 차오르는 갯벌로 성큼성큼
고무장갑이 물 차오르는 갯바위 그, 점금, 점금 걸어갔어요.
걸어갔어요. 걸어 들어갔어요.
걸어 들어갔어요. 혼자서는 위험해. 아, 목장갑이 고무장갑을 막아줬어요.
목장갑이 그럼 우리가 같이 갈게.
그럼 우리가 가지고 같이 갈게.
쌍둥이 장갑이 따라 나섰어요.
정동의 장갑이 따야 나섰어요. 잠깐.
웬돌이는
왼도이는 우리랑 같이 남아있고 오른도이만 내일 고무 고무 장갑이랑 가는 거 어때?
고무장갑이랑
그야 위험하다 싶을 때 우리가 둘이 정겨줄 수 있잖아. 목장갑이 좋은 생각을 각을 또 였어요.
이거 엄청 어려운데 아빠가 잘라줘.
그래 그렇게 하자.
아이들은
아이들은 모두 한 마음이 돼서 응, 뭐 꾸적거렸어요.
아빠가?
음, 네, 맞아요.
이거 맞아요? 꼬꼬꼬꼬.
그때
그때
정민이가 더 잘 자를 것 같은데 아빠보다?
가죽 장갑을 뭐 머리 들고 왔대요. 이게 이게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이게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가죽 장갑이 가져온 것은
가죽 가죽 장갑이 가죽 것은 공기 공, 공기 좋을 것 같아요.
주입기였어요.
튜브에 튜브에 바람을 넣어주는 물건이에요. 튜브에나 튜브에 어떤 것이 나와요?
고무장갑은
고무장갑은 공기 주입기 온몸에 공기를 가득
음, 우와!
우와! 고무장갑은
들이마신 공기를
들이마신 공기를
힘차게 내뿜으며
신 내뿜으면 손생가 지나갔어요. 야! 그런다.
음,
얘가 야! 이거 야! 더 빨리! 얘가 야! 더 빨리! 그런다.
그랬어?
음, 그냥 무사히 개빠요.
고무장갑과 오른돌이는 도착했어요.
갯바위로 도착했어요. 엉엉엉 고마워 엉엉.
레이스 장갑은
괜찮아. 무지가 왔으니까 이제 괜찮아.
음,
고무장갑이 고무장갑과 오연도이 이거 맞아요?
음, 고무장갑과 오른돌이가
고무장갑과 오, 오연도이가 레이스 장갑을 다 뜯어줘. 꾸꾸꾸꾸.
고무장갑은
고무장갑은 아 아까처럼 공 숨을 힘껏 들이마시고 내 오연도이와 레이스 장갑을 차고 가자요.
아, 아까처럼 음,
뛰어줬대요.
음,
최선 제게
제트스키처럼
제키스 시원주에 무사히 걸어 무사히 씌우며 돌아왔어요.
음, 음, 맞아요.
이거 맞아요?
고마워, 얘들아.
고마워 내줘야.
고마워 얘들아. 얘 고무장갑 같아.
음. 셋 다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고무 고무장갑이 돌아왔다. 고무장갑.
아빠 이거 봐요.
이거 고무장갑이.
완성. 아빠 완성.
얘들아
우와, 잘 잘랐다.
아이들이 레이스 장갑을 따뜻하게 맞아주었어요.
따뜻하게 맞아주었네요. 끝.
음. 저기,
저기 저기 이거 레이스 장갑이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냈어요.
엄마, 내가 뭔가 이거 내가
카드에 서식도 저요 이거 맞아요 엄마?
음, 파도에 씻겨.
파도에 직접 반짝반짝 보물 같은 것처럼 보석처럼 반짝반짝 동글동글 유이 아이였다 유이 아기였어요.
음, 보석처럼 반짝반짝. 동글동글해지. 유리알이었지요.
이거 내가 좋은 건데 함께 나눠 갔다. 레이스 장갑이 아이들한테 하- 하나씩 유이아이 나눠주었대요.
하지 마.
음. 자,
엄마!
자, 이제 집으로 돌아갈까요?
짜잔!
오, 잘했네.
바닷물이 두려, 아, 바닷물이
이거 엄청 맛있죠?
응,
두려우지 않은 갯벌,
엄청나죠?
응.
갯벌에는 아이들의 발자국이 가득했어요.
끝.
끝! 크크!
잘했어요.
카코! 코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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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
잘했어요.